안녕하십니까? 삶의 의미와 영적 성장을 탐구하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우리는 위대한 성인들의 거룩한 삶이 사실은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아주 작은 노력에서 시작되었다는 놀라운 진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기를 바랍니다. 이 은총의 시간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작은 길을 걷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더 큰 은총으로 돌아오기를 기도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분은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성인 중 한 분으로 꼽히는 리지외의 성녀 데레사입니다. 그녀는 소아 데레사 또는 아기 예수의 데레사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작은 꽃이라는 아름다운 별명으로 불립니다. 천팔백칠십삼 년 프랑스에서 태어난 데레사 성녀의 본명은 마리 프랑수아즈 테레즈 마르탱입니다. 그녀는 맨발의 카르멜의 수녀로서 영적 삶에 대한 단순하면서도 실천적인 접근 방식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와 더불어 그녀는 역사상 가장 대중적인 사랑을 받는 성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비오 십 세 교황님은 데레사 성녀를 현대의 가장 위대한 성인이라고 칭송했습니다. 물론 현대에는 파우스티나 성녀나 파드레 비오 성인, 그리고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과 같은 위대한 분들도 계십니다만 데레사 성녀가 지닌 특별함은 시대를 초월하여 빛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시작부터 범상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불과 열다섯 살의 나이에 수녀가 되기로 결심했으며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의 부모님이 역사상 최초로 함께 시성된 부부라는 점입니다. 정말 대단한 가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모님은 아홉 명의 자녀를 두었고 그중 살아남은 다섯 딸 모두가 수녀가 되었습니다. 이야기만 들으면 우리는 이 가족이 처음부터 완벽하고 거룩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우리네 가정이 그렇듯 그들의 삶에도 어려움과 불완전함이 있었습니다. 사실 어린 시절의 데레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성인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녀의 언니는 어린 데레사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 아기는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무섭게 떼를 씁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지 절망에 빠져 바닥을 뒹굴기도 합니다. 때로는 너무 흥분해서 숨이 막힐 지경에 이르기도 하는 아주 예민한 아이입니다.
데레사는 양심에 대해 지나치게 세심하고 예민한 소위 스크루플이라 불리는 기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느 날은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끔찍한 생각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 말을 뉘우치고 괜찮아졌지만 실제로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자 그녀의 밝았던 성격은 완전히 변했고 깊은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훗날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저는 본래 활발하고 솔직한 아이였지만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로는 자신감이 없고 과민해져서 누가 쳐다보기만 해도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아무도 저에게 관심을 주지 않을 때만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예민하고 상처받기 쉬운 소녀가 어떻게 위대한 성인이 될 수 있었을까요? 천팔백팔십칠 년 열네 살의 데레사는 교황 레오 십삼 세를 직접 알현하고 수녀가 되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교황님은 장상들의 결정에 따르거라. 하느님의 뜻이라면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교황님의 발치에서 떠나기를 거부했고 결국 스위스 근위병들이 와서 그녀를 방 밖으로 옮겨야만 했습니다. 그녀의 강한 의지와 순수한 열망을 보여주는 또 다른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해 크리스마스, 딸들이 다 컸다고 생각한 아버지가 무심코 다행히도 이런 크리스마스는 올해가 마지막이겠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데레사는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언니 셀리는 아래층으로 바로 내려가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데레사는 갑자기 울음을 그치고 아래층으로 달려 내려가 기쁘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이 순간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의 선한 의지에 만족하시고 제가 십 년 동안 해내지 못했던 일을 단 한순간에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녀의 삶을 바꾼 크리스마스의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토록 고집세고 예민했던 아이도 성인이 될 수 있었다면 우리 모두에게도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데레사 성녀의 기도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그녀는 한 사형수의 회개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사형수는 사형 집행 직전 십자가를 받아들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녀의 작은 기도가 한 영혼을 구원한 것입니다. 데레사는 영적인 동시에 매우 현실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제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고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눈에 사제들의 영혼은 수정처럼 맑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훗날 그녀는 이렇게 썼습니다. 저는 많은 거룩한 사제들을 만났지만 그분들이 지고한 존엄성으로 천사들 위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간적인 약점을 지닌 나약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 또한 하느님의 은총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작은 영혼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작음 위에서 하느님의 도움을 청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덕과 거룩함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데레사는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영웅적인 행위나 위대한 업적을 이룰 필요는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다른 길, 우리가 지금 작은 길이라고 부르는 새로운 길을 걸었습니다. 성녀 데레사는 이렇게 썼습니다. 사랑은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제 사랑을 보여드려야 할까요? 위대한 업적은 제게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사랑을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꽃을 뿌리는 것입니다. 이 꽃들은 바로 모든 작은 희생, 모든 눈길과 말, 그리고 사랑을 위해 행하는 가장 작은 행동들입니다. 그녀는 이 작은 길을 통해 천국에 가기를 원했습니다. 작은 길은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처럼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에 기반을 둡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작아질 때 우리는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어린아이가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기대하듯 하느님께 모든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우리를 걱정하게 하지 못합니다. 얼마나 위대한 조언입니까? 그녀는 덧붙여 말했습니다. 저는 저를 예수님께로 올려줄 엘리베이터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녀가 말한 엘리베이터는 바로 그녀의 작음 그대로를 들어 올리시는 예수님의 팔이었습니다. 이 생의 저녁에 저는 빈손으로 하느님 앞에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 저의 공로를 헤아려 달라고 청하지 않겠습니다. 그녀는 자서전에서 자신을 여러 번 작은 꽃에 비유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꽃을 사랑하고 가꾸었던 그녀는 꽃이 자라고 피어나기 위해 끊임없는 보살핌과 양육이 필요한 것처럼 자신의 영혼이 성장하기 위해서도 하느님의 세심한 돌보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냥 꽃이 아니라 작은 꽃이었을까요? 마르탱 집안의 막내딸이었던 그녀에게 자신을 가장 작은 자로 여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성인들을 만드실 때 그들의 타고난 기질을 초자연적인 목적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한 프란치스코의 설교자는 그녀에게 그녀의 결점이 하느님을 가장 슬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오히려 하느님을 가장 슬프게 한 것은 그녀의 신뢰 부족이었습니다. 이는 파우스티나 성녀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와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데레사는 봉헌 기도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만일 제가 약하여 넘어질지라도 당신의 눈길이 곧바로 제 영혼을 깨끗하게 하시고 저의 모든 불완전함을 소멸시켜 주소서. 마치 불이 모든 것을 자신 안에서 변화시키듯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느님의 자비입니다. 하느님의 자비는 데레사 성녀의 영성에 너무나 중심적이어서 그녀는 자서전의 시작과 끝을 하느님의 자비로운 사랑에 대한 찬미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는 파우스티나 성녀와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오늘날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이 놀라운 삶을 산 성녀 데레사는 천팔백구십칠 년에 세상을 떠났고 천구백구십칠 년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에 의해 교회학자로 선포되었습니다. 그녀는 시에나의 성녀 카타리나와 아빌라의 성녀 데레사에 이어 세 번째로 교회학자로 선포된 여성이었습니다. 여기서 파우스티나 성녀와의 특별한 인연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파우스티나 성녀는 환시 중에 데레사 성녀를 만났는데 데레사 성녀는 그녀에게 자신과 똑같은 성인이 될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파우스티나 성녀가 데레사 성녀처럼 다음 교회학자가 될 것이라는 의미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성녀 데레사와 같이 하느님께 삶을 온전히 봉헌한 수녀님들은 오늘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작은 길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봉쇄 수녀원의 하루는 보통 새벽 다섯 시에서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에 시작됩니다. 어떤 수녀님들은 기도 시간을 더 갖기 위해 더 일찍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섯 시가 되면 모두 성당에 모여 삼종 기도를 바치며 하루를 엽니다. 그리고 한 시간 동안 각자 묵상의 시간을 갖습니다.
처음 입회한 수녀들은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의 신심생활 입문과 같은 서적을 통해 묵상하는 법을 배웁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삼십 분간 아침 기도를 바치고 곧이어 거룩한 미사가 봉헌됩니다. 미사 후에는 영성체에 대한 감사 기도를 드리고 조용한 침묵 속에서 아침 식사를 합니다. 수녀원의 모든 식사는 침묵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물론 꼭 필요한 말이 있을 때는 다른 이들의 침묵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조용히 이야기합니다. 식사 후에는 설거지와 주방 정리, 그리고 다음 식사를 준비하는 시간이 이어집니다. 그 후에는 성무일도의 독서 기도를 바칩니다. 수녀님들은 대부분의 시간 기도를 성가로 노래합니다. 하루 일과 중에는 수련 수녀들을 위한 수업과 공부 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도 공동체 생활의 다양한 측면, 관습, 역사, 성경 등을 배웁니다. 정오가 되면 점심 식사를 합니다. 식사 후에는 사십오 분간의 휴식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시간에는 함께 모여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저녁에도 삼십 분 정도의 휴식 시간이 있습니다. 하루의 마감은 저녁 기도와 함께 찾아옵니다. 저녁 휴식 시간 후에는 공동체가 함께 모여 공지사항을 듣고 기도 지향을 나눕니다. 그리고 대침묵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성당에 모여 끝기도를 바친 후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 잠자리에 듭니다. 보통 열 시나 열 시 삼십 분까지는 모두 소등해야 합니다. 이렇게 꽉 짜인 일정 속에서 개인적인 독서를 하거나 가족과 통화할 시간은 어떻게 마련할까요? 일과표에는 보통 삼십 분 정도의 자유시간이 포함되어 있지만 항상 지켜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로 주일에 조금 더 많은 자유시간이 주어지는데 이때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족과 통화할 수 있습니다. 봉쇄된 문 뒤의 삶은 완벽한 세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의견 충돌도 없고 어려움도 없는 천국 같은 삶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녀님들 역시 아직 지상에 살고 있는 우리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곳은 천국을 준비하는 곳이지 지상의 천국은 아닙니다. 수도원에 들어온다는 것은 주님께 당신 뜻대로 저를 사용하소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때로 주님께서는 기도 중에 위로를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위로를 받지 못함으로써 당신을 위로하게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바로 영적인 메마름, 고독의 시간입니다. 이는 성녀 데레사가 겪었던 것과 같습니다. 그녀는 기도 중에 예수님의 현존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메마른 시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경험들을 아주 단순하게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그 메마름을 통해 기도에서 느껴지는 감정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깊은 깨달음에 이르렀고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을 잃지 않으면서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법을 배웠습니다. 성녀 데레사는 우리가 기도 중에 겪는 어려움에 대해서도 깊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기도를 할 때 마음이 산만해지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묵주기도나 하느님 자비의 기도를 바칠 때 생각이 이리저리 떠다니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이런 어려움에 대해 한 신부님은 아주 실용적인 조언을 합니다. 묵주 기도를 바칠 때 다섯 개의 상처, 즉 그리스도의 다섯 상처에 각각 집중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단에서는 예수님의 한쪽 손의 상처에, 다음 단에서는 다른 쪽 손의 상처에, 그리고 양발의 상처와 마지막으로 창에 찔린 옆구리 상처에 집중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분이 우리를 위해 흘리신 피의 자비에 더 깊이 잠길 수 있습니다. 성녀 데레사는 말년의 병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으며 이십사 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갈릴레아 호수에서 폭풍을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삶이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예수님을 깨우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사도들이 예수님을 깨웠을 때 어찌하여 믿음이 약한 자가 되었느냐고 꾸짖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그런 말을 듣고 싶지 않아서 그냥 주무시게 내버려 두겠다고 했습니다. 이 작은 생각들, 이 작은 신뢰의 행동들이 바로 그녀의 작은 길을 이루는 영성의 핵심이었습니다. 파우스티나 성녀는 일기에서 데레사 성녀에 관한 꿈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수련 수녀 시절 어려움을 겪고 있던 파우스티나는 데레사 성녀에게 구일 기도를 바쳤습니다. 닷새째 되던 날 꿈에 데레사 성녀가 나타나 위로하며 하느님을 더 신뢰하라고 말해주었습니다.
파우스티나가 성녀님은 전혀 고통받지 않으신 것 같아요 라고 말하자 데레사 성녀는 자신도 매우 큰 고통을 겪었다고 말하며 사흘 안에 어려움이 해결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성인임을 밝혔습니다. 파우스티나는 기쁨에 차서 물었습니다. 성녀님, 저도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네, 자매님은 천국에 갈 것입니다. 저도 성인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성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데레사 성녀님, 제가 성녀님처럼 제대에 오르는 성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자 데레사 성녀는 대답했습니다. 네, 저와 똑같은 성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을 신뢰해야만 합니다. 오늘 리지외의 성녀 데레사가 걸었던 작은 길을 기억하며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위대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위대한 행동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득 찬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끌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이 하느님께 드리는 작은 꽃다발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분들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기를